오늘 아이씨 Grammar one의 아이씨 Grammar one의 품사. 여기는 어, 유닛 들어가기 전에, 정식 공부 들어가기 전에 음, 기본적으로 꼭 알아둬야 되는 거, 알면 굉장히 예, 영어 공부든 국어 공부든 좀 하기 좀 편안한 거, 좀 쉬운 거. 음. 어, 선생님도 영어 공부하거나 국어 공부할 때 그 용어가 너무 어려워서 이, 이해를 못한 거, 이해를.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 거야. 분명히 우리나라 말로 하는데 못 알아들어. 왜? 용어의 의미를 모르니까, 뜻을. 음. 그래서 이거 꼭, 어, 요, 어, 우리가 정식 수- 어, 단원 들어가기 전에 하는 이것, 음, 꼭 알아둬야 된다. 알아둬야 돼. 두 번, 세 번, 네 번 봐도 뭘 안 할게. 이해될 때까지. 이해 안 되면 또 물어봐. 영상 보고 이해가 안 돼. 그러면 또 질문하세요. 그러면 또, 또 다른 방법으로 설명해 줄게. 예를 들어서. 어? 음. 이거는, 아, 찍는 게 한 번 찍을 때 딱 이십 분이거든. 음. 가능한 한 이십 분 내에 하나를 끝, 끝내려고 해. 음. 그러니까 추가적인 거, 어, 물어보기. 이해 안 되면. 자, 오늘은 품사입니다. 품사. 자, 품사라는 게 뭔가 하고 밑에 나와 있어요. 아주 아주 설명 잘 해놨어. 어, 성격에 따라 단어를 분류해 놓은 거야. 예를 들면 어, 우리말에 들어서 음, 우리가 뭐라고 이름을 딱 지을, 부를 수 있는 거 있죠. 컴퓨터, 책상, 스마트폰, 행복, 사랑, 미움, 엄마, 아빠, 친구 이렇게 딱 뭔가 말할 수, 부를 수 있는 거를 우리는 명사라고 그래요. 명사. 이게 이름 명자, 이름 명자. 그렇죠? 그 다음에 그 명사를 대신해서 쓸 수 있는 걸 대명사라고 그래. 예를 들면 뭐냐면, 음, 자, 내가 철수랑 놀고 있어. 철수는 뭐 키가 커요. 철수야, 철수는 어쩌고저쩌고 하다가 계속 철수만 쓰면 뭐하니까 얘는 남자니까 그는 그래, 그는. 이게 대명사야. 영희. 영희는 어쩌고저쩌고, 영희가 어쩌고저쩌고 이러다가 나중에는 두 번째부터는 그녀는 그래, 그녀. 여자니까 이렇게. 물건은 그것 그러고요. 대명사 의미. 응.
동사는 뭐냐면 어, 그 주어가 행하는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말을 동사 그래. 우리말로는 서술어예요. 서술어. 원래 서술어예요. 서술어. 근데 얘는 하나밖에 없어서 그냥 동사 이렇게 말해요. 음. 형용사는 뭐냐면 명사를 이렇게 좀 꾸며주는 거야. 아, 동사의 예를 들면 가다, 그죠? 먹다, 뭐 놀다 이런 거야. 공부하다. 어떠어떠 하다 끝나면 다로 끝나면 이걸 우리는 동사, 서술어 그래. 문장에는 저 위에서 아까 했어. 주어와 서술어가 없으면 문장이 안 된다고. 알겠죠? 음. 그 다음에 부사 있어, 부사. 아, 형용사. 형용사는 명사를 꾸며주는 거야. 장미. 어떤 장미? 뭐 예쁜 장미, 빨간 장미 이렇게. 철수. 어떤 철수? 키 큰 철수 이렇게. 응? 잘생긴 철수 이렇게 꾸며주는 거. 이거를 형용사로 형용사. 그죠? 자, 부사는 뭐냐 그러면 부사는 명사나 대명사 빼고 다 꾸며줘요. 동사도 꾸며주고요. 형용사도 꾸며주고요. 부사도 꾸며줘요. 예를 들면 음, 선생님이 가장 쉽게 쓰는 그 예문이거든. 기차가 달린다. 여기다가 넣어서 단어 하나 넣었고 문장 완성시켜 보는 거 한번. 기차가 달린다. 그러면 어떻게 달린다밖에 없겠죠? 빨리 달린다. 달린다가 동사잖아. 주어가 동작을 행하는 거니까. 기차가 달린다. 얘가 주어, 얘가 동사죠. 빨리는 달린다를 꾸며주죠. 그래서 동, 부사는 뭐를 꾸며준다? 동사를 꾸며준다. 됐나? 응. 그러면 또 뭐 있냐면 음, 형용사를 꾸며주는 경우 어, 어떤 게 있을까? 음. 어, 음, 여기다 또 하나 더 볼까? 형용사 꾸며주는 거 어, 예쁜 장미 있었죠? 예쁜 장미. 예쁜 장미. 그럼 여기다 요 꾸며주면 뭐 있을까? 정말 예쁜 장미? 괜찮을까? 정말 예쁜 장미. 그럼 정말은 뭘 꾸며줘요? 예쁜을 꾸며주죠. 그러면 얘도 부사야. 알겠죠? 부사는 동사 꾸며주고 형용사 꾸며준다. 같은 부사도 꾸며줘요. 여기다 하나 또 넣어볼까? 기차가 빨리 달리는데 또 어떻게 빨리 달릴까? 매우 빨리 달린다. 그죠? 매우는 빨리 꾸며주죠. 그래서 부사는 형용사 꾸며주고 동사 꾸며주고 또 같은 부사도 꾸며주는 게 부사다. 부사의 성질.
우리 글이 읽다가도 이런 거 느끼면 좋죠. 아, 얘가 동사구나. 얘가 서술어네. 아, 얘가 주어구나. 어, 얘가 명사네. 얘는 대명사고, 얘는 형용사다. 얘는 부사다. 이렇게 음, 하면 좋죠. 그죠? 음. 자, 주로 다섯 개 품사가 문장의 핵심을 이루는 품사라고 얘기했어요. 그죠? 예, 다섯 개. 자, 여기 있다. 형용사 이렇게 모아놨네. 어, 키 큰, 높은, 작은, 행복한, 슬픈 이렇게. 보통 니은으로 끝났죠. 니은. 우리말의 니은. 끝에 갈게. 자음, 그죠? 명사는 뭔가 우리가 이름을 말할 수 있으면 명사로 했어. 클라우드 구름, 몽키 원숭이, 하우스 집, 코리아 한국, 트리 나무, 톰, 제인 이렇게죠. 동사는 동작을 나타내. 주로 주로 동작이 많아요. 물론 상태도 있지만 동작이 많다. 걷다, 먹다, 드로우 그리다, 스피크 말하다, 공부하다. 엄청나게 많죠. 그래서 여러분들 스마트폰에 찾아봐. 형용사의 종류, 형용사의 종류, 명사의 종류, 동사의 종류 쫙 나와. 그냥 어마무시하게 많이 나와. 네. 그 다음에 갑시다. 아직 두 개 남았죠? 두 개 남았습니다. 뭐가 있을까? 대명사, 대명사. 대명사는 많지 않아요. 네. 우리 일기 쓸 때, 어, 뭐 예를 들어서 어, 영희가 영희가 일기를 써요. 영희는 오늘 뭐 학교에 갔다. 영희는 지겨워. <laughs> 뭐로 바꿔? 나는 그렇죠. 나는. 그죠? 별걸 했다. 너, 예. 나랑 대화하고 있는 사람, 그죠? 응. 계속 상대방 이름을 부르기 뭐하잖아. 너는 그러죠. 그럼. 그 뭡니까? 남자죠, 남자. 그녀는 여자고요. it 그것 사물이겠죠? they는 사람도 되고 사물도 됩니다. 네. 사람 그들, 나와 너를 뺀 다른 사람들을 그들 그러죠. 쟤네들. 우리 쉬운 말 우리말로 쟤네들. 물건 음, 저것들, 그것들 그죠? 부사 빠르게, 느리게, 낮게, 높게 그죠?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말이야. 이 fast는요, 형용사도 됩니다. 빠른. 여기 로우는 낮은도 돼요. 형용사. 하이는 높은도 돼요. 그거 잊지 말자. 일단 여기다 넣어놨습니다. 부사라고. 음. 자, 그러면 밑에 이제 내려갑시다. 밑에 설명 좀 이쁘게 또 해놨습니다. 예, 설명을 또 이쁘게 이쁘게 해놨어. 명사, 대명사, 형용사, 동사, 부사 이렇게 하죠. 음.
그러면 여덟 개 품사인데 세 개는 어디 갔냐? 밑에 있습니다. 나머지 세 개 품사. 예. At, on, in 이런 거 전치사. 명사 앞에 있는 겁니다. 얘는 여기다 써보세요. 옆에다, 옆에다 뭐라고 써나? 명사 앞에 쓰인다. 명사 앞에. 보통 시간, 장소 이런 걸 나타냅니다. 시간, 장소, 예. 시간, 장소 주로. 다음에 and, but은 접속사. 접속사는 이어준다고 생각합니다. 이어. 단어와 단어를 이어주거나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는 거 이렇게 생각합니다. 접속사. 우리 접착제, 접착제. 어떤 두 개의 물건을 착 붙이는 게 접착제죠. 그죠? 예. 접속사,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거나 단어와 단어를 이어준다. 이렇게. 음. 감탄사, 오, wow. 이거. 음. 됐습니다. 여기까지. 그래서 요 말을 잘 예, 이해할 것. 네. 위에서 설명했던 걸 여기다 써놓은 거죠. 음. 자, 내려갑니다. 이제 품사 됐고요. 이제 문제로 익히기죠. 문제로. 단어 중에 명사는 동그라미, 동사는 세모하세요. 그죠? 예. <laughs> 자, 맛이 다, 다로 끝났잖아. 그럼 뭐 동사지 뭐. 그죠? 다로 끝난 거 찾아. 먹다, 놀다, 보다, 사랑하다, 달리다. 그죠? 동사야. 다 세모 치래요. 그래서 선생님은 다 따느라고 하는데 다시 그러면 어떡해? 마시다, drink, 먹다, 놀다, 보다, 사랑하다, 달리다. 그죠? 그러면 우리말로 찾았단 말이야. 근데 영어로 해야죠. Drink, eat, play, see, love, run 이렇게죠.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뭐라고 부를 수 있는 거, 이름 부를 수 있는 거 다 명사로 했죠. 우유, 그죠? 우유, bear 곰, school 학교, flower 꽃, time, book 이렇게. 얘는 다 명사다. 그죠? B번, 아, 이 B번도 괜찮다. 응? A번도 좋지만 B번이 참 좋다. 형용사와 명사가 어울리도록, 그죠? 응. 한번 빈칸에 써보래. 형용사, 이 단어 몰라요? 아, 사전 찾으면 네이버에. Scary 무서운, sweet 뭐 달콤한, tall 키 큰, cold 차가운 이거죠. 명사, elephant, 빌딩 건물, tiger 호랑이, milk 우유, 캔디 사탕이잖아. 그러면 scary는 무서운인데 뭐랑 어울려? 무서운 건물? <laughs> 올라갔더니 너무 무서웠어요. 이거야? <laughs> 무서운 어떻게? 호랑이 그죠?
음. 그 다음에 달콤한 캔디, 그죠? 큰 건물, 그죠? 차가운 우유, 이렇게죠. 이렇게 쓰면 되죠. 이렇게. 단어 읽는 거는 이제 우리가 알파, 저 뭐죠? 파닉스 되잖아. 그리고 네이버에 눌러보면 소리 들려주잖아. 먼저 내가 발음기 읽어보고, 그 다음에 음원 눌러서 들어보면 내 거 되는 거지. 그죠? 네, 하고 또 넘어갑니다. 이렇게 됐고요. 네. 이번엔 동사에 어울리는 부사. 아, 참 좋다. 자, run은 달리다야. shout는 소리 지르는 거고, get up은 일어나는 거야. turn은 도는 거야, 도는 거. Loudly 크게, fast 빠르게, right 올바르게, 곧장이죠. 얘는 어떻게? 곧장, early는 일찍이죠. Run 어떻게 달려? 빠르게 달릴까? 그죠? Shout 크게 소리 지르겠죠? 음. Turn right 오른쪽으로 넘 요 오른쪽인가 보다. 오른쪽에, 그죠? Get up은 일찍 일어나겠죠, 이렇게. 예. Right 뜻이 많은데 turn 때문에 right 했습니다. 오른쪽으로 도는 거예요. 아니면 바로 돌아라든가 바로. 아, 어떤 의미로 있다? Turn right 오른쪽으로 돌아라. 아니면 turn right 바로 돌아라. 오른쪽으로 돌아라. 그죠? 오른쪽으로 돌아라. 오른쪽으로 이렇게. 음. 단어는 선생님 다 얘기해 줬습니다. 그죠? 어, 그거 옆에 필기하고 꼭 필기하는 습관을 가지십시오. 예. 그래야 복습할 때 좋습니다. 네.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이거 문법, 우리 문법도 마찬가지고요. 영어 문법도 마찬가지예요. 문법은 네, 어, 그게 비슷비슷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걸 한 번만 해서는 안 돼. 정말. 우리 문법 안 배워. 국어 문법 잘 안 배울걸. 왜? 말만 할 줄 알고 읽을 줄 알고 이해하면 땡이니까 공부 잘 안 해요. 근데 영어는 꼭 해줘야 되거든. 근데 영어 문법 하면 국어 문법이 도움이 돼. 이거를 한 번만 해서는 안 돼. 복습하세요 그러면요. 한 번 더 보세요. 영상을. 지겹더라도 한 번 더 보세요. 네, 갑니다 또. 어, 이제 유닛 일으로 들어가네. 자, 여기까지 이제 우리가 기초적으로 알아야 할 거 꼭 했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복습.